1라운드 시작합니다. 파이팅!
이젠 버틸 순 없다고 횡한 웃음으로 내 어깨 기대어 눈을 감았지만
이제 말할 수 있는 걸 너의 슬픈 눈빛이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걸 나에게 말해봐. 파이팅! 파이팅! 너의 마음 속으로 들어가 볼 수만 있다면 철없던 나의 모습이 얼만큼 의미가 될 수 있는지. Yeah!
네. 자, 이재훈 씨. 네. 자,
우!
이재훈 씨 1라운드 성공입니다. 네.
아,
아주 뭐 가뿐하게.
네.
아, 정말 떨리네요.
네네. 저 떨리죠.
떨리죠?
네. 51번 분 일단 미국 가실 기회를 얻으셨고요.
야,
너무 감사합니다.
잘 성공하셨습니다.
네, 일단 예, 첫 단추는 잘 껴졌으니까요.
네, 많이 떨리시나 봐요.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네, 아, 이제 떨리네요.
네, 얼굴이
이제.
예.
빨개지셨어요.
네.
자, 이제 2라운드 두 번째 함께 가실 분 고르셔야 됩니다.
네. 저 이번에는요.
이번에는
제가 활동을 했던 게 94년도에 데뷔를 했습니다.
네.
94년도 이후의 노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94년도 이후고 최근 노래는 아니고.
예, 그리고 가능하면 남성분이 불렀던 노래보다는 여성분이 불렀던 노래면 참 좋을 것 같기도 한데.
남성분이 불렀던 아, 남성 말고 여성.
여성분이 불렀던 노래.
자,
여자 가수분의 노래.
네.
94년 이후에 여성분이 불렀던 노래.
오.
자, 75번은 여전히 겨드랑이를 부여잡고. 네네.
자, 여성분이 불렀던 노래.
네, 여성분이 불렀던 노래.
91번 분 한번. 네.
처음 드셨어요.
처음 드시는 것 같아요, 손을.
네, 처음 드신 분들.
네.
예. 왜냐면 저랑 좀 저기 연령대가 좀 비슷하실 것 같아요.
어머.
비슷하실 것 같아요. 아닌가?
그렇지는 않죠.
어머.
아니구나. 아, 더
네.
어리세요, 어리세요. 많이 어리세요.
2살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여성 가수가 불렀습니까?
예, 혼자 솔로시고.
솔로. 네.
이 노래 부르면 좀 분위기 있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이제 좋아하는 남성분한테 이거를 불러드려서
네.
오호.
뭐 결실이 있었나요?
결혼했습니다.
오!
결혼했습니다.
오! 아, 92번 남성분한테 불러서 두 분 결혼하셨어요.
네. 네.
그 노래 어땠습니까? 노래가.
깜짝 놀랐어요. 너무 잘해가지고. 아, 예, 노래 좋고.
노래도 좋고.
누군가를 사랑할 때 부르면 참 좋은 노래입니까?
작업 걸 때 부르면 좋은 노래.
작업 걸 때 부르면 좋은 노래.
분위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아 지금 확신이 안 간답니다.
확신이 안 가네요. 아직까지. 네, 네. 또 누구? 예.
네네.
21번 분? 예, 예, 예.
21번?
아, 일단 여자 노래고.
네.
네.
94년 이후에 나온.
네. 그분의 수식어를 말해도 되나요?
그분의 수식어요?
가수?
가수분의 수식어?
네.
힌트.
와.
국민 여동생.
국민 여동생이 부른 노래입니다.
네.
자, 거기까지만.
아.
아니 근데 그
예.
국민 여동생이 부른 노래.
옷도 미국 옷을 입고 오셨어요.
어머나, 그러네.
그러게, 예.
미국
예.
아, 그렇지.
국기가 그려져 있네요.
예.
예.
자, 선택하실 시간이 됐습니다.
네.
선택하시랍니다. 2라운드 과연 어떤 분의 노래를 부르게 될지.
작업 걸 때 부르면 좋은 노래.
국민 여동생.
아, 이정 씨가 선택해 주시겠습니다. 이정 씨가 선택해 주시겠습니다.
이정 씨, 누구로 했으면 좋겠습니까? 자, 형을 위해서.
저는 제가 선택해요 정말?
네.
그러면
네.
저는 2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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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1번. 21번 그냥 합니다. 오늘 또 특별히 성조기를.
자,
왠지 느낌이 좋아요.
네네.
미국 가야 되니까.
네.
네.
자, 일단은 다 해당이 된다고 해서 94년 이후에 여성 가수가 부른 노래. 자, 21번은 어떤 노래를 가지고 오셨을까요? 공개합니다. 아이유의 좋은 날.
아세요?
아이유의 좋은 날.
아세요?
아이, 당연히 알죠.
우와.
국민 여동생. 당연히 알죠, 당연히 알죠.
눈물이 차올라서 고개 들어 흐르지 못하게 또 살짝 웃어 내게 왜 이러는지 무슨 말을
자, 일단은 저 집중하시고 방심하지 마시고.
자, 미국 꼭 갑시다. 21번.
네.
파이팅!
파이팅! 자, 이재훈 씨의 2라운드 시작합니다.
가자.
갑자기 머리가 하얘졌어. 첫 번째 힌트만 줘. 아.
하늘은 더 파란 건지 오늘따라 왜 바람은 또 완벽한지
그냥 모르는 척 하나 못 들은 척 지워버린 척 딴 얘기를 시작할까 아무 말 못하게 입 맞출까. 눈물이 차올 아니죠? 눈물이 차올 아니죠? 눈물이 차올랐어 고개를 들어 하지만 모르는 나 이게 리듬을 놓쳐서 그래. 다시 이렇게 했다 할게요. 하나 둘. 이게 리듬을 놓쳐서 그래. 다시 이렇게 했다 할게요. 하나 둘 셋. 리듬을 몰라서 그랬어요. 리듬을 몰라서 그랬어요. 하나 둘. 눈물이 차올랐어.
들어갈 때가 들어가지를 못하셨어요.
이야. 이게 한 번 막히면 회복되기가 힘듭니다.
들어갈 타이밍을 못 잡으셨어요. 다 맞춰주시는데 들어가는 타이밍 다 맞춰주시는데.
아니 3, 2, 1부터 하면 안 돼요? 3, 2, 1?
자, 여러분.
리듬을
못 들어가.
자, 여러분.
놓쳐서 그랬으니까 저 안 보고.
자, 여러분.
네.
100분의 선곡단이 함께 이 자리를 지켜보셨는데 어찌 불공평하게 진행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아쉽지만 이재훈 씨는 탈락입니다.
그렇죠.
탈락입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재훈 씨도 2라운드 탈락입니다. 단 한 팀도 최종 라운드에 오르지 못하는 초유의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긴급히 회의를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방송이 이게 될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와, 모든 분들이 멘붕에 빠졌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제작진이 긴급 회의를 한 결과
네, 네네.
패자 부활전을 어렵사리 대신 쉽지는 않습니다.
패자부활전 진행 방식.
제가 알만한 곡을
더 이상 힌트는 없다.
프로포즈를 하게 된 곡이에요.
오로지 감으로 부른다.
그냥 번호를 찍어서 도전하셔야 됩니다.
처음 도전했던 도전자부터 시작. 모두 동일하게 3라운드 미션에 도전하게 되며 패자부활전 성공 시 도전자와 함께 탈락했던 선곡단도 다시 해외여행의 희망을 되찾게 된다.
성공하시면 최종 라운드에 올려드립니다.
더 이상 물러설 것 없는 5명의 스타들의 도전. 지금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이정 씨부터 도전 시작하도록.
도전합니다. 패자부활전! 패자부활전! 자, 4회 저희가 도전 만에 초유의 일이 생겼기 때문에 패자부활전 한번 해봅니다. 우리 저 이정 씨는 아까 하와이 가기로 하셨거든요.
이정 씨와 함께 가셨던 분들 누구누구 계시죠?
두 분 누구였죠? 두 분?
우리 7번
7번, 7번하고 96번. 두 분은 일단 다시 살아나셨어요.
대박.
그러니까 이정 씨가 이제 여기서 아무 인터뷰도 없이 아무 사연도 듣지 않고 바로 번호를 찍어서 그 노래를 하셔야 됩니다.
선택해 주십시오.
자, 이정 씨 골라주세요.
형이 뽑아줄까? 형이 뽑아줄까?
그냥 번호를 부르면 됩니다.
아니요.
누구? 몇 번?
79번.
79번. 갑자기 79번. 79번 얘기를 들어보지도 않았는데.
그러니까.
제일 하와이 사람 같이 생겼어요. 제일 하와이 사람 같이 생겼어요.
네, 좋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자, 이름 어떻게 되십니까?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한국말 잘 못해요.
농구 상계동에서 온 <laughs> 윤중이라고. 농구 상계동에서 온 윤중이라고. 윤중이라고.
이름 뭐예요?
윤지영이라고 합니다.
윤지영 씨.
자,
자, 79번의 노래를 공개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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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공개합니다. 79번.
뭐야? 뭐야?
79번 이문세의 조조할인.
우리 함께한 순간 이젠 주말에 명화됐지만 가끔씩.
어? 괜찮다. 이문세의 조조할인. 조조할인. 자, 3라운드 이정 시작합니다.
아직도 생각나요 그 아침 햇살 속에 수줍게 웃고 있는 그 모습이.
그 시절, 그 시절 그땐 그렇게 갈 데가 없었는지 언제나 초조하리는 우리 차지였었죠.
자, 4라운드 갑시다.
3, 2, 1. 3, 2, 1, Go!
돈 500원이 어디냐고 난 고집을 피웠지만 사실은 좀 더 일찍 그대를 보고파. 하지만 우리 함께한 순간 이젠 주말에 명화됐지만 가끔씩 나는 그리워져요. 분내 가득한 첫사랑.
네. 자, 이정 3라운드 성공입니다.
이정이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정 씨, 좋은
사랑합니다.
예.
선택이셨어요.
아, 진짜 제가 이적 씨 안 계실 때 문세 형님이랑 제가 대신 이 노래 했었거든요.
아, 정말
아, 그래요?
예, 정말 공연 때.
운이 좋았네요.
야,
예, 예.
예, 예,
대박입니다.
축하드려요.
자, 이렇게 세 분이 이제 하와이 갈 기회를 또
감사합니다. 예.
네.
잡으셨고.
다음은 레인보우.
레인보우 지숙양. 자, 우리 레인보우. 자, 아까 네.
자, 인터뷰 없이 바로 번호 선택합니다.
자,
전 아까 계속 앉아있으면서 쭉 지켜봤거든요.
네.
근데 아까 한 두 번 손 들었는데 한 번도 지목이 안 되셨던 분이 계셨거든요.
아, 그런 분이 있어요? 누구예요?
제일 끝에 앉으셨던 분 46번
번호 부릅니다.
네.
분이셨는데
46번.
네.
46번.
자꾸 이게 눈은 마주치는데 노래 선곡을 계속 못 하신 것 같아서 조금 안타까워서.
네. 저분에게 46번 일어나 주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충남 서산에서 왔고요. 23살 송현주라고 합니다.
자, 송현주 씨가 선곡해온 노래를 공개해 주세요.
네, 바로 도전을 해야 합니다.
자, 지숙 씨는 조용필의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 조용필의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
오! <laughs> 이야, 이거 만만치 않다 이거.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 그대 그늘에서 지친 마음 아물게 해.
화이팅! 화이팅!
나는 떠날 때부터 다시 돌아올 걸 알았지. 눈에 익은 이 자리 편히 쉴 수 있는 곳.
많은 것을 찾아서, 많은 것을 찾아서 멀리만 떠났지. 난 어디서 있었는지.
3, 2, 1. 3, 2, 1.
하늘 높이 날아서 별을 안고 싶어. 소중한 건 모두 잊고 산 건 아니었나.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 그대 그늘에서 지친 마음 아물게 해. 소중한 건 옆에 있다고 먼 길 떠나려는 사람에게 말했으면.
레인보우 3라운드 성공입니다. 야, 아 진작에 좀 이렇게 잘하지 좀.
아니 이분들 왜 이래요? 3라운드에 올려놓으니까 왜 이렇게 잘해요?
그러니까요. 뭐 얘기도 안 듣고 바로 선곡하는데 성공률
어머 세상에.
아니, 전 솔직히요 연령대가 좀 비슷한 것 같아서
100%.
아하.
최근 노래가 나올 줄 알고 선택을 했는데 다행히 박정현 선배님께서
네. 아, 이 노래를 어떻게 알았어요?
아, 네네네.
리메이크를 하셔가지고 다 짱!
네. 자,
축하합니다.
다행이네요.
40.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박준면 씨.
잘해 주십시오.
박준면 씨의 3라운드 재도전. 3라운드. 아, 아까 너무 안타깝게 떨어졌거든요.
정말, 예.
네.
자, 바로 선택해 주십시오.
자, 이제 바로 아무 생각 없이
4번.
4번입니다.
4번.
4번입니다.
4번이 어디?
4번.
예, 예.
저 앞에 4번. 네.
4번 본인도 놀랐어요, 지금.
자, 마이크.
지 표정이, 어머, 나를 왜?
그래.
<laughs> 지금. 본인이 놀라셨어요.
우리 홍콩 가야 돼요.
예, 예.
성공하시면 홍콩 가야 됩니다. 자, 4번. 4번 노래 한번 먼저 보죠.
네.
4번이 골라오신 노래는 바로 이 노래입니다. 공개합니다. 이은미의 애인 있어요. 이은미의 애인 있어요. 아, 너무 분위기 있는 노래다. 예, 예.
할 수 있을 것 같죠?
할 수 있어요.
네네.
그 사랑 나만 볼 수 있어요. 내 눈에만 보여요. 내 입술에 영원히 담아.
가주면 되겠죠? 네. 좋습니다. 박준면 씨의 3라운드 시작합니다.
나도 세상에 나가고 싶어.
대박!
시작합니다. 홍콩.
아직도 너 혼자인 거니 물어보네요.
그저 웃어요.
사랑하고 있죠. 사랑하는 사람 있어요. 그대는 내가 안쓰러운 건가 봐. 좋은 사람 있다며 한번 만나보라 말아줘.
3, 2, 1, go. 2, 1, go.
그댄 모르죠. 내게도 멋진 애인이 있다는 걸. 너무 소중해 꼭 숨겨두었죠. 그 사람 나만 볼 수 있어요. 내 눈에만 보여요. 내 입술에 영원히 담아둘 거야. 가끔씩 차오르는 눈물만 알고 있죠. 그 사람 그대라는 걸.
박준면 씨 3라운드 성공입니다. 야,
아니 복불복으로 그냥 번호 바로 짚어서 하라고 하는데 어떻게 잘들 하죠?
이게 더 어려운 건데.